배지숙 대구시의회 의장이 쓴 석사 논문이 표절이라는 판정이 났습니다. 지방선거를 앞두고도 논란이 있었는데요. 그때는 자유한국당과 배 의장이 이를 두고 터무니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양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경북대 연구윤리위원회가 배지숙 의장이 2010년 쓴 석사 학위 논문이 표절이라고 최종 판정했습니다. 연구윤리위는 4개월 동안 조사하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이 2008년 쓴 박사학위 논문을 베꼈음을 확인했습니다. 논문 표절은 지방선거 전인 지난 5월부터 논란이 심했습니다. 배 의장은 당시에 통상적인 방법으로 논문을 작성했고 표절 주장은 선거를 앞두고 불순한 의도가 있는 것으로 본다고 반박했습니다. 한국당은 문제가 없다며 공천을 했고 배 의장은 6.13 지방선거에서 3선에 성공해 제8대 대구시의회 의장을 맡고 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은 시의회 의장으로서 부끄러운 일이라며 의장직에서 물러날 것을 촉구했습니다.
최소한의 도덕적 양심과 책임조차 외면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. 이에 대해서 대구시 의회 차원에서 그리고 자유한국당 차원에서의 대시민 사과 등의 적절한 조치가 필요합니다.
대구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은 논문 표절이 그 자체로도 심각한 문제지만 표절보다도 배 의장의 거짓 해명을 더 무겁게 보고 있습니다.
사실이라는 것을 계속 부정하고 여기에 대한 어떤 그런 이 문제 제기를 자기를 음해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실을 왜곡한 게 일단 정치인의 덕목, 정직이라는 어떤 그런 정치인의 덕목에 비해서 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
스스로 인정하고 사과했다면 마무리될 수 있었던 일이 거짓 해명으로 이어졌습니다. 결국 도덕적이지 못하고 책임 없는 태도로 비춰져 의장직을 사퇴하라는 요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. 엠비씨뉴스 양관입니다.